슬액은 기습 공격을 하면 도끼 강화가 켜진다. 도끼 강화가 켜지면 도끼 데미지도 올라가고 도끼로 얻는 슬래시 게이지량도 많아져서 기습 공격은 슬액이 제일 우선도가 높다. 충전 배기인 만큼 슬래시 게이지 충전량이 제일 높아서 도끼 모드일 땐 나선 충전 배기를 최대한 많이 박는 게 중요하다. 좌클릭 연타하다 보면 나가니 도끼 강화 키면 그냥 좌클릭만 박자. 이동하면서 우클릭을 박으면 이동하면서 배기가 나가고 휘두르기가 나간다. 휘두르기를 바로 쓰고 싶다면 이동키는 중립으로 두고 써야 한다. 고출력 게이지를 제일 많이 채워주는 공격은 비천영격이다. 그러니 게이지가 부족할 땐 카운터 올려배기나 이연배기로 비천영격을 최대한 많이 박아줘야 한다. 이런 식으로 사면배기를 박는 공격이 검평타 중 제일 강한 사이클이기 때문에 고출력 상태에 진입하고 풀릴리즈 박을 각이 안 나왔을 경우 이 콤보를 박으며 딜하면 된다. 슬액은 풀릴리즈를 박으면 박을수록 고점이 올라간다. 풀릴리즈 배는 모션 중엔 하이퍼 아머이기 때문에 후딜 좀 긴 패턴 보이면 바로 풀릴리즈 박아도 된다. 풀릴리즈는 고출력 상태가 아닐 땐 약한 압축해방배기가 나오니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아무리 게이지가 적어도 고출력 상태인 이상 풀릴리즈를 계속 박을 수 있다. 보통 몬스터가 누운 상태에서 무한으로 풀릴리즈 박을 때 쓰는 방식이다. 상세를 대성공시키면 도끼 강화와 변형배기 중 선택할 수 있는데 변형배기한 다음 다시 변형배기를 하면 바로 나선 충전배기를 쓸 수 있어서 게이지를 골고루 채울 수 있다. 도끼 강화는 언제든 할 수 있지만 게이지를 골고루 채울 기회는 흔치 않기 때문에 변형배기 두 번이 더 낫다. 애초에 상세를 성공한 시점에서 게이지가 어느 정도 채워져서 도끼 강화까지 할 필요가 없다. 집약공은 특수키로 도끼 모드와 검모드를 오갈 수 있는데 이건 상황에 맞춰서 쓰면 된다. 슬래시 게이지가 충분하면 검모드로 패면 되고 슬래시 게이지가 부족하다면 막타를 도끼 모드로 패면 된다.